안녕하세요, 지우입니다. 오늘은 참치회랑 칵테일을 해서 만들어 먹을 거예요. 오늘 칵테일은 블랙 레모네이드로 해서 한번 만들어 먹어 볼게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비율이 1대1대1?
약간 종이컵 반 컵으로 소주 반 컵, 저거 뭐 타먹을 거 반 컵, 뭐 그다음에 탄산수 반 컵.
색깔이 어떨까? 블랙인가?
그럴까?
네, 요즘 내가 칵테일의 맛을 또 들은 것 같은데? 그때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가지고. 이게 맛있으니까 그냥 넘어가는 것 같아요. 네? 헉, 뭐야? 오, 블랙이 아니라 무슨 색이지?
색깔이 희한한데? 약간 검은색 비슷하게 파란색?
블루? 블루? 이게 무슨 색이라 그래야 돼?
검은색 같은 거 약간? 희한한데?
다음에 무슨 색으로 해서 먹어볼까?
하나 더 사놨어.
무슨 색?
블루베리 아니야?
블루베리? 와, 우리 색깔별로 먹어보자. <laughs> 그리고 이거 뭐야?
시드름, 탄산수, 라임맛?
탄산수. 내가 그냥 일반 탄산수 있잖아. 그걸 사려고 하다가 자기가 이거 얘기해갖고, 어머, 자기가 얘기해봐봐, 색깔. 먼저 한 잔 먹어볼까? 응?
무슨 맛은 잘 안 나는 거?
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. 그거 뭐지? 근데 끝맛은 소주 맛이 딱 나네. 그때는 아무 느낌이 없었거든. 그때 석류였지?
응,
그때는 이 저거가 섞어서 그런 건가? 아, 아깝다. 이거 김치.
응, 품절돼서 더 추가 못 시켰어.
아까 그러면은 미리 예약을 했었나?
예약이 안 돼, 지금.
우리 맨날 뭐 먼저 먹었지? 나 이거 먼저 먹을래. <laughs> 금 뿌려진 거 이거. 어디 있어? 숑. 생강 좀 더.
너무한 거 아니야?
네?
뭐?
아니, 고추냉이 안 줘?
아, 짠. 맛은 나쁘진 않은데?
응.
근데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? 색깔이. <laughs> 음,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.
응.
녹는다, 녹아. 먹어야 되더라고요. 응. 이건 김치. 그거 아니야? 소고기 맛 같은 거.
그런 느낌 같은 느낌.
응, 그거. 난 이거는 김치에다 싸먹는 게 맛있더라고. 고추냉이?
응?
응? 아니, 왜 이거에다 찍어 먹은 거 더 맛있지? 기름장에다가. 음, 기름장에서 먹는 거 더 맛있어. 난 이건 좀, 얘는 줄을 심줄을 있는 거야. 또
응?
잘못 났어. <laughs> 꼭 방향을 잘못 나. 싸먹을 때. 애들이 많이 크긴 컸다.
그게
이제 내년 되면 더 편해질까?
모르지 뭐.
응. 확실히 바람이 엄청 부나 봐.
응. 그게 뭐
근데 오산은 뭐야, 참치는 여기가 제일 난 것 같아. 나 마지막이야.
다른 걸로 해줘?
근데 거기 있는 건 뭐 치워야 되잖아.
이거 한 잔밖에 안 나와. 내가 봤을 때.
아, 그래?
블루베리. 아니, 블루베리?
맞아, 블루베리.
아니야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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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짜잔, 예쁘다. 아니야, 그때 석류가 더 예쁜 것 같아. 아, 이건 아니다. 그치?
달다.
응. 석류가 맛있었어, 나.
모르겠어. 그건 모르겠어.
나 석류랑 지금 이 전 거 맛있는데? 색깔이 그래서 그렇지? 이거보다 이건 좀 달긴 달다.
그냥 칵테일은 내 스타일이 아닌 걸로 나.
얘가 먹자. 아니야, 난 석류가 맛있었던 것 같아. 다음에 석류? 이제는 애들이 눈이, 서윤이 어제 그랬나? 그저께 그랬나? 걔가 그 반짝반짝 본 거 밖에 봐봐 그랬잖아.
음, 음.
이제는 이제 눈에 다 보이고 말을 표현을 하니까 다녀야 될 것 같은데, 근데 좀 쉬자. 요즘 나 피곤해가지고. 어차피 다음 주 갈 거잖아. 묵은지가 너무 없다. 우리는 가면 못 먹어야 되네.
아, 얘가 아니었구나. 아니었구나. 아닌 것 같다, 저 사람은.
음, 뭐야?
내가 잘못 알고 있었나 봐.
음. 음. 좋아하는 거 먹기.
진짜 기회 되면 여기는 가서 먹어보고 싶은데.
여기. 되게 이거 뭐? 나 이거 먹을게. 뭐, 오늘은 먹고 싶은 거 먹기가 된 거예요, 오늘. 초밥. 아, 초밥이 아니고 참치회. 가서 먹으면 막 이렇게 부위별로 주시겠잖아. 근데 또 그날은, 나도 그날 생각을 했거든? 근데 <clears throat> 애들이 힘들 것 같아서, 얘네들도 피곤할 것 같아서. 하긴 그날 아침 일찍 오니까 상관은 없긴 하겠는데, 그래도 혹시 몰라서.
약간 상태 보고.
음. 아니면 이제 데려다 줘도 되니까. 근데 우리가 데려다 주면 애들이 그게 있어. 더 울고 그런 게 있어요.
근데 촬영을 해서 자기 애 보내잖아? 이제 딱 왔잖아. 그러니까 아빠가 있어. 그러면 아빠, 아빠 한동안 찾아. 아빠, 아빠. 근데 아까 봐봐서 근데 그게 그런 것 같아. 찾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제 뭐 계속 엄마가 달래고 뭐 여기 있으니까 나를 찾는 것 같기는 해. 그치? 그래 내가 자기한테 혼내지 말라는 게 그래서 혼내지 말라는 거야. 봐봐. 그럴 때는 좀 섭섭하잖아. 그치? 딸이 약간 어디 봐봐 그랬는데 <laughs> 엄마 엄마 그랬잖아. 그치? 아니야? 아니야? 자기 그거 먹어. 자기 그거 먹어. 내가 블루베리 이거 먹을게. 그때 뭐 먹었지? 그러다가 송주 불냉면 먹었지 내가.
응.
얼음이 없어도 괜찮을까요?
넣어야지.
갖고 올까요? 갖고 와요?
갖고 와요. 내가 갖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 뭐, 별로 없는데?
맛있어?
이걸? 너무 많아 그런가?
김치가 없어서 더, 김치가 없어서 더 오를 수도 있어요. 김치가 없어서. 뭔지. 나 9월 달에 1박 2일로, 2박 3일이나 1박 2일로 놀러 갔다 와도 돼?
와.
그래.
응.
자, 데리고 가면 된다는 거야?
와.
좋지 뭐 자기는. 그치?
아, 멋있네, 누가.
<laughs> 진짜.
거실에서 자고 막.
아니 그래서 다른 친구들은 안 데리고 오는데 나만 데려가는 것밖에 안 되더라고. 야 나는 데려가야 돼. 그랬더니 자기는 안 데려간다 그러더라고.
누가 내려간대?
응?
우리가?
내 친구들은 안 데리고 다 컸잖아. 그리고 한 친구는 신랑이 또 봐주잖아. 한 친구는 거긴 봐줘. 봐준다고. 좀 더 크면 봐줄 거? 근데 자기는 직장 때문에 이게 안 맞잖아. 일찍 가니까. 그래서 주말에 갔다 오면 가능하면 갔다 와도 돼? 될 때? 한 번쯤은? 한 번쯤.
애들이 허락을 할까?
<laughs> 꼬셔야지. 아빠랑 좀 있어봐. <laughs> 이래저래 어디 가지도 못하고. 이게 뭐야? 그 친구도, 아, 그 뭐지? 니라도 와야 말이지. 근데 걔는 회는 못 먹는 것 같더라고요.
그렇겠지.
김치 묵은지에다 요거다 이렇게 싸먹으면 또 맛있네. <laughs> 아무것도 안 넣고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찍고요. 나머지는 저희 신랑하고 오프타임 시간으로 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. 먹다가 술이 요만큼 남아서 지금 이게 뭐지? 불타는 고추 비빔면? 한번 해서 먹어보려고요. 먹어볼게요. 자, 제가 먼저 드릴게요. 딱 두 잔 나올 것 같아. 아니네? 두 잔 넘겠는데? 짜잔, 매울 것 같아서 소세지도 맛을 봐야지. 짠. 먼저 맛을 보겠습니다. 음? 매콤한데? 매콤해요.
그러네.
매콤하죠? 자기 그래서 소세지 먹을 때까지. 막잔하고 그냥 이제 컵. 잡아주네. <laughs>
비주얼은 침이 넘어가게 생겼어.
따뜻한 햇살엔 역시 서머스비. 서머스비의 상큼한 향기는 여러분의 일상에 기분 좋은 반짝임을 더해주네요. 서머스비 애플 사이다.